일단 29cm에서 아무것도 사지 않는 날을 기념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발칙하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스탠드업 코미디언이자 작가 원소윤입니다.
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 짐미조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왜 나를 섭외했지? 내가 뭐 잘 안 사는 거 어떻게 알았을까? 맨날 같은 옷을 아마 입고 영상에 나오니까 눈치채셨겠죠? 근데 미조님은 왜 섭외되신 것 같아요?
룩북도 올리기도 하고 되게 많이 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연락 주신 줄 알았어요.
고개를 끄덕이시네요.
솔직히 저 한 번도 없어요.
저도 그래요. 안 넘어가냐면은 7, 80% 할인해 줄 거 아니면은
어? 맞아요.
웬만해서 현혹되지 않는다. 그리고 맨날 이렇게 할인해 준다고 하니까 그게 어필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매력이 없어.
좀 밀당이 필요한 시점?
또 7, 80% 할인한다고 하면 뭔가 그게 원가 같아요.
그리고 의심돼. 하자 있나?
네 가치가 그거밖에 안 돼? 죄송해요.
확고하게 있습니다. 이삿날 힘들게 만들 것 같아요. 좀 부피가 큰 상품들 있잖아요. 그런 걸 절대 사지 않아요.
너무 좋은 기준인 것 같아요. 이사 갈 때 그 진짜 골칫덩이잖아요. 저는 일단 구매하려면 절차가 조금 복잡해요. 가장 큰 축을 차지하는 게 옷이라서 결국 진짜 마음에 들면 사는 편인 것 같아요.
아니, 너무 야물딱지세요? 자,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네.
저는 에어프라이어.
왜요?
그게 이제 부피가 크잖아요. 채소구이를 정말 양껏 먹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에어프라이어를 샀는데 맛있어요. 이게 또 귀찮아져요, 금세. 닦고 이제 관리를 해야 되니까. 미조 씨는 어떻게 돼요?
최근에 갔던 빈티지샵에서 20대 중반이 되면 꼭 이 옷을 사야지 했던 옷이 있는데, 근데 원가보다 반절 가격을 팔고 있는 거예요. 각종 합리화를 통해서 샀는데 그걸 반절에 파는 거예요. 화가 너무 나는 거예요. 김미소 너 이거밖에 안 돼? 이러면서 나의 그런 소비 패턴을 다시 잡고 싶고 왜 그랬을까 하고 너무 후회스러운 거예요.
스탠드업 코미디 공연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오픈 마이크 공연이라고 있어요. 새로 쓴 농담을 실험하는 그런 공연이거든요. 한 5,000원 정도 지불하시면 보실 수 있어요. 혹시 미조님은 29,000원?
그냥 요즘 같은 날씨에 붕어빵이랑 따뜻한 커피 들고 책 하나 사고
책 평소 좋아하세요? 더 나은 선택을 위한 가이드를 지향하는 29cm. 정말 그렇게 하세요? 양심이 안 찔리세요? 아무것도 사지 않는 날이라고 해가지고 왔어요. 저희가 이제 다이어트 할 때도 평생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식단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잖아요. 그것처럼 소비 습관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
맞는 것 같아요. 무지출 챌린지 이런 거 혼자 해봤었거든요.
네, 그럼 약간 보상 심리 생기지 않아요?
맞아요. 한꺼번에 팡 터지더라고요. 과하게 써버리고. 진짜 맞는 말이에요.
또 의미 있는 그런 브랜드들 많이 있으니까 적절한 소비를 하면서 꾸준히 소비 습관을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까지 원소윤 <laughs>
짐미조였습니다.